김장에 쓰일 가을 배추를 재배하는 배추밭입니다. 수확 시기가 코앞으로 다가왔는데 속이 꽉 차야 할 배추가 곳곳에서 누렇게 시들어갑니다. 허연 뿌리를 드러낸 채 밭 여기저기에 나뒹굴고 잎은 시들어버렸습니다. 세균 감염으로 조직이 썩는 배추 무름병에 걸린 겁니다. 손쓸 방도가 없어 출하를 아예 포기했습니다.
그냥 갈아엎어야지 뭐. 방법이 없어. 지금 뭐 이런 거 뭐 갈아엎는 수밖에 없어요. 전부 다 자포자기 상태예요. 그게 다야.
감염을 피한 배추도 제대로 자라지 못해 상품성을 잃었습니다.
어떤 밭은 뭐 거의 7, 80% 피해를 받고 바닥이 아주 물컹물컹할 정도로 돼 있기 때문에 배추가 크질 못하고 이렇게 다 썩은 병에 걸려.
배추 무름병이 확산한 건 이례적인 가을 장마 때문입니다. 배추가 한창 커야 할 9월과 10월, 강원 영서지방엔 30일 가까이 비가 내렸습니다.
가을 장마 이후에 다습한 환경이 조성되어서 지금 병 발생이 진행된 걸로 보이고요. 10%에서 한 20% 내외로.
배추 최대 산지인 전남 해남에도 배추 무름병이 확산하는 등 피해는 전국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. 정부는 김장철 수급 불안정에 대비해 비축 물량을 확보하는 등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.